어, 벌써 동백이 애기, 애기 동백 삼다와인데요. 벌써 이렇게 다 꽃이 머금고 있습니다. 겨울에 또 피는 애, 애들인데 겹겹으로 해서 아주 예쁘고 인기 있는 애기 동백입니다. 어, 이쪽에 키가 지금 일 미터 평균 팔십 이상, 구십 이상 요, 요런 애들은 이제 또 외대로 잡으시면 됩니다. 어, 수량은 천 주 정도, 한 팔백 주에서 천 주 정도 나오, 나옵니다. 어, 이쪽에 처음으로 지금 저희가 이제 판매하려고 하는데요. 어, 요 얘들 지금 겨울에 너무너무 예쁘게 꽃이 필 애들인데 다 이렇게 보면은 꽃을 머금고 있습니다. 어, 피면 또 장관입니다. 애기 동백 지금 사이즈가 팔십에서 일 미터 사이즈 나오고요. 대략 천 주 정도 나옵니다. 어, 이거 지금 또 본격적으로 이제, 이제 또 많이 찾으세요. 그래서 저희가, 어, 판매를 해보려고 합니다. 애기 동백 이런 거는 가져가셔서 이렇게 외대로 잡으셔서 이렇게 처음부터 이렇게 잡으셔서 조경수로 만드신 분도 많이 계시고 울타리용으로도 많이 하시고 하십니다. 어, 다 지금 이렇게 꽃이 피기 위해서 머금고 있습니다. 애기 동백 삼다와입니다. 최소 백 주부터 판매를 하겠습니다. 애기 동백 삼다와입니다. 키는 저희가 사이즈가 적은 거는 육십부터 일 미터 이십까지, 평균 저희가 팔십에서 일 미터 사이로 왔다 갔다 하겠습니다. 애기 동백입니다. 필요하신 분은 연락주세요. 남은 수량은 한 대략 천 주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. 애기 동백입니다.